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모두의마블 영상인데요. 여러분 잘 있었나요? 오랜만에 모두의마블 해볼 컨텐츠는 바로 여러분 드디어 기비가 루시아 얻었습니다. 여러분, 야, 박수 한 번씩 축하해주세요. 여러분 S 플러스 루시아 한번 보여드리고 한번 신에서 한번 가볼게요. 한번 가볼까요? 고고싱. 여러분, 어, 내 카드 보시면 드디어 기비가 S 플러스 루시아 얻었습니다. 여기 보시죠. 한번 착용해볼게요. 일단은 착용해주고, 야, 이렇게 루시아 얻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그때 기비가 체험판을 해봤죠? 근데 이번에는 체험판 아니라 그냥 루시아입니다. 여러분 무제한. 야, 겁나 예쁘죠? 한번 가볼게요. S 플러스 루시아 신에서 풀기 전에 기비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겠죠? 가볼게요. 신에서 개인적으로 갈게요. 그리고 기비한테 S 플러스 루시아 축하한다 댓글도 써주세요겠죠?
반가워.
어, 가볼게요. 잠깐 옆에 놔주고 가볼게요.
스타트!
갑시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
차례네요.
그것도 모두의 마블도 영상도 많이 찍어드릴게요. 있죠? 일단은 제 핸들 보여드릴게요. 헤매, 비눗방울, 유역, 천건입니다. 여러분.
랜드마크 건설! 블랙홀 발생.
랜드마크 건설해주고 상대편
더블 십이.
더블 십이. 일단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보시죠. 어, 상대편 어떻게 나올까요, 여러분?
구.
구.
My turn.
가볼게요.
더블 십이.
더블 십이 나와주고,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저 건설해주고 좋아. 랜드마크 건설.
랜드마크 건설.
이렇게 해서 잘 이동할 수 있어요.
신의 축복.
이렇게 잘 또 자를 수 있고, 축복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My turn.
있죠?
더블 이.
더블 이.
My turn.
어, 천거 안 좋았네.
더블 이.
아, 아! 어, 괜찮습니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땅에 쌓여.
블록 상승 시작.
어, 상대편 나갔나요?
더블 팔
더블 팔,
십일.
십일,
My turn. 십.
십 나와주고, 어, 유효 터지고 좋아.
랜드마크 건설.
랜드마크 건설. 여러분, 유효 터졌어요, 여러분.
구.
구,
My turn. 삼.
어, 삼 좋아. 아이 두 점,
팔.
팔. 여기서 호자 써갖고, 페어스도 갈게요.
My turn. 더블 십.
깔끔하죠, 여러분. 어, 상대편 나올까요, 여러분?
십.
어, 나와주네. 십. 상대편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 그쵸? 어? 설마 이걸? 과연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랜드마크 건설.
블랙홀 어디다 넣을까요, 여러분?
블랙홀 발생.
어, 저기다 넣어주네. 그냥 십 때릴까요, 여러분? 상대편? 과연
칠.
칠. 어? 설마, 과연. 아, 그럼 그렇지.
랜드마크 건설. 블랙홀 발생.
역시 상대편 안 봐줘, 안 봐주네요.
My turn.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어, 여기 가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지역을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랜드마크 건설해주고, 자료 달러오기, 신의 축복,
축복. 나이!
블록가 터지고 좋아. 여기서 살짝,
오.
오, 좋아. 여기서 블러 선수해주고,
상승시킬 블록을 선택하세요.
좋아. 상대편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어, 가위가위보? 난 가위. 아, 나. 상대편 또 나갔어.
더블 십이.
불사선인데 어떻게 갈래, 너?
대박!
좋아. 어, 파산 안 됐네요.
십일.
십일.
My turn.
여기도 페가수도 가지고,
더블 십이.
더블 십이.
더블, 육,
더블 유. 어, 절로 불사서 하지?
삼.
삼. 어, 잠깐만.
My turn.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어, 위험하다.
오.
와, 이걸? 아, 패배를 가줍니다. 와, 상대편 머리를 잘 쓰시네.
어서와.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모두의마블 오랜만에 S 플러스 루시아 드디어 얻어갖고 한번 신에서 한번 가봤는데요. 결과는 패배했네요. 아쉽게. 그리고, 그리고 또 모두의마블 어, 오랜만에 찍었죠. 그리고 앞으로 모두의마블 영상도 많이 많이 찍을 테니까 많이 봐주셔야겠죠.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써주시고 기비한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셔야겠죠. 그럼 다음 모두의마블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